여기서 보면 있잖아요. 세종시로 우리가 가면 청사를 옮겨야 되냐, 국회의사당을 옮겨야 되냐, 뭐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게 또 옮길 수 있느냐도 문제지만 옮겨서 좋으냐가 더 문제지.
그렇죠.
안 그래요? 그지? 만약에 잘못 옮기면 다시 이사를 올 수도 없고, 다시 또 오려면 또 그만큼 돈 경비가 깨지고 세금이 깨지고, 그지? 그리고 사람들도 이렇게 정착하는 것도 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철새처럼 움직여야 되고, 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여건을 정책을 가지고만 하지 말고 뭐든지 이런 큰일은 있지 대계를 보고 해야 되는 거야. 뭐 백 년이든 이백 년이든, 그지? 우리가 서울이 한양 천도로 매일 이제 벌써 얼마가 됐어? 한양 천도 한 지가 육백 년이나 된 거지. 왜 그러냐면 이성계가 저걸 하면서 천도가 바로 무학대사가 한 거잖아요. 조선을 창건하면서 하는 거잖아요, 이게. 그러면 그, 그 육백 년인 저기 조선왕조 오백 년이니까 우리가 그러고도 조선왕조가 끝나고도 백 년이 지났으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게 육백 년이나 됐는데 과연 이게 얼마를 보고 했을까요, 무학대사가? 그런 소리 들어본 적 있어요?
천년을 보고 있나?
천년을 보고 한 거예요. 이게 이 천도를 할 때 이게 도읍지가 어느 정도까지 가능한지를 이걸 이렇게 천년을 보고 한 거야. 그러니까 계룡산하고 이제 사람들이 계룡산을 많이 그 계룡산 그분이 이제 세종시라는 거잖아. 어, 그래갖고 옛날서부터 정도령이 뭐 나타나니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도령이 나타나서 천도를 그쪽으로 옮기고 뭐 이제 도읍, 새로운 도읍을 새로운 정적이 그러니까 체제를 갖춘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정도령이. 그래갖고 정도령 기, 어, 기, 기다리는 사람도 되게 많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정씨면 무조건 자기가 뭐 정도령이라 이런 사람도 있고, 뭐 자기가 또 정, 정씨가 아닌 사람은 아, 내가 뭐 전, 자기가 나라를 살릴 사람이라 그래서 지가 또 정도령이라 그러고 이런 말을 막 갖다 붙이는데, 그런 거고 저런 거고 우리는 그런 말을 들을 필요는 없지. 그러면은 이, 지금 이 시간에 우리가 봐서 그 정도령이 나타나든 안 나타나든 상관없이 계룡산이 왜 좋다 그러냐면 옛날에 있지 난리가 났을 때 거기만 있잖아. 멀쩡했대. 육이오가 일어났는데 그때 있지 그 계룡산은 계룡산에 들어간 사람 하나도 피해가 없었다는 거예요. 빨치산은 난리가 난 거잖아, 그지? 끝나고도 난리가 난 거잖아, 이게. 그랬는데 거기는 중간인데도 불구하고 더 밑에 있는 게 지리산이잖아요, 그죠? 근데 지리산은 난리가 났는데 거기는 계룡산은 멀쩡했다 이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리적으로 거기가 굉장히 이제 안전한 곳이다. 이제 이래갖고 그 자꾸 정도령 얘기도 하고 계룡산 얘기도 하고 이제 이러는 것 같아요, 그게. 근데 이제 그것도 그거지만 앞으로 일이 문제잖아. 우리가 지금 이 현 시점에서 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또 해야 되고, 또 그것이 가서 과연 우리 정부의 이상이 쓰냐 안 쓰냐, 이게 가장 문제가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이 어떤 말을 천도를 어, 옮기니 뭐 안, 청사를 옮기니 안 옮기니 이런 말을 하기 이전에 우리 육이면 그것이 좋으냐 나쁘냐를 먼저 판단하는 것이 가장 우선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올해 그런 말이 나왔지.
네.
올해가 어디, 어디에 있어? 올해 위에.
축토. 축. 아니, 축이가 나가고
과연 이게 좋냐 나쁘냐를 따져봐야 되잖아. 그러면 올해가 여기가 지금 뭐가 떴다 그랬어? 축토가 떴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 축토가 이 태세에서 나온 이 말이 이게 귀인이 붙었지.
네.
납귀인이 지금 귀인은 누구야? 귀인은 뭘로 봐야 돼?
나라 대통령도 봐야
대통령으로도 보고 최고의 권력자들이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최고의 권력이 뭐야? 정부나 정부 청사나 국회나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그래 그 사람들이 과연 말이 옳을까? 그것이 통할까? 이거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이 자리가 있지. 우리가 갈 자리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일간도 봐야 되지만 일간이 좋아야 되고, 첫째, 일간은 우리야, 우리. 국민이야, 이게. 이거를 국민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일간이 국민이지, 국민한테 어? 앞으로 좋을지 나쁠지를 따져야지 정, 정치하는 사람한테 좋냐 나쁘냐를 따지면 안 되는 거잖아. 그지? 보는 건 이제 포지션이 확실해야 되니까. 그럼 여기서 국민이 있고 여기는 갈 곳이란 말이야. 여기가 청사, 이제 지금 갈 세종시란 말이야. 그럼 세종시가 맞아 안 맞아 지금? 이렇게 깨지는데 뭘 가, 가기는.
가봐야 불상사만 생기지.
이게 귀인이 깨진다는 얘기지, 결론은. 귀인이 깨지면 뭐가 깨져? 그 정책이 어, 잘못된 거라는 얘기야. 가고 갈 수도 없는 걸로 보면 갈 수도 없는 것이 되고, 만약에 간다 그러면 그것이 오판이 되는 거지. 좋지가 않은 걸로 된다 이 말이잖아. 여기서도 봐도요, 이 여기를 밑으로 이렇게 보면 여기가 미가 있고요. 그죠? 여기가 지금 미가 있는 거잖아. 지금 미가 있고 여기는 뭐가 있어? 말전에. 말전에 이렇게 되면 지금 유가 있지. 그러면은 어떻게 돼? 이 말이 유축하면 되죠. 요, 여기서 결론은, 그지? 이게 만약에 나중에 간다고 이거를 우겼을 때 있잖아. 이게 지금 여기서는 요 중간에 깨지게 돼 있잖아. 이게 충미충으로 오래 말한 것이 중간에 깨지게 돼 있는데 그걸 우겨서 이 말전까지 간다 한들 뭐가 탔어?
비견 겁지.
겁재가 탔지.
겁재가 탄 거는 결국은 이득이 없고 오히려 세금 낭비만 하고, 세금 낭비만 하고 또 이게 분쟁이 일어날 소지도 많은 거잖아. 비경겁재가 있는 것은 싸움이 많다는 거잖아, 이게. 그래서 거기 가면 그것이 이제 만약에 청와대를 옮긴다. 그럼 청와대가 여기하고 지금 올해 그 생각하고 절대로 안 맞잖아. 이게 깨지는 거잖아. 이 대통령하고 맞아야 되잖아. 앞으로 우리가 누가 대통령을 하든 간에 이것이 좋아야 되잖아. 이 터하고. 올해 이거를 결정을 할 거니까. 그지? 그럼 그 결정이 좋은 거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이거를 뭐 찾아서 그냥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그죠? 이 지금 항상 이 시간에 우리가 뭐든지 생각한 거를 가지고 올해 이번 주에 이슈를 가지고 이 시간에 이, 시, 이 그대로 가채를 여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왜 이렇게 어 그럼 해필 올해가 이, 이 세종시에 간내는 곳하고 충이 되냐 이 말 아니야 이게. 그렇다면 이거는 좋은 거가 안 되고 여기는 결국 호가 이렇게 두 개 있고 이렇게 가도 결국은 끝날 때, 그지? 간다 한들 좋은 것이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국익에 이익이 돼야 되잖아. 천도는 아니라도 어쨌든 청사나 이런 것들을 이제 말하자면 업무, 업무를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업무를 그쪽에서 어, 이렇게 관할하는 것을 만들었을 때 국민한테 좋은 일이 돼야 되고 그것이 또 이제 맞아야지 우리가 이제 사는데도 좋고 뭐든지 다 좋아지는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거기서 말하는 그 정, 아, 나, 안이 만약에 글로 이사를 가서 서울에 있으면서 말하는 안하고 거기 있는 안하고 달라지는 거야. 지금 이거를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어. 뭔 말이냐 하면 여기를 지금에 있는 곳하고 하면 지금에 있는 것이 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물을 때 뭐라고 물었어? 이만한 걸로 물어야 된다. 내가 분명히 그랬잖아. 우리가 어 갔을 때를 먼저 물었잖아요.
이사 이제 가- 옮겨 갔을 때 상황은 좋은
있을 때 가는 게 좋나요? 있는 게 좋냐요? 이렇게 말을 하면 여기가 지금 있는 거가 만약에 먼저 물었으면 여기가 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야 되는 거가 되는 거야. 이게 깨지니까 올해. 그런데 반대로 물었잖아. 지금 여기 가는 게 좋냐요? 이렇게 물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충이 되고 여기는 결국은 말년, 말전에는 이게 겁재가 나오기 때문에 좋은 캐가 아닌 거야. 좋은 안이 아닌 거야, 이게. 그렇다고 여기서 부동산이 안정이 될까? 안 되는 거예요. 부동산 그걸 정책이 이제 통한다. 이거 봐, 여기. 여기 뭐 같아?
이렇게 쭉 가면서 내년에 만약에 그리고 임묘가, 임묘가 되면 여기하고 이렇게 우리가 국민이 힘들어지는 거가 되지, 돈으로 인해서. 그지? 이게 충이 되잖아. 국민한테도. 국민한테 이익이 되느냐, 이 정책도 정책도 좋아지느냐, 우리 국민도 좋아지느냐를 따져야 되는 거잖아, 뭐든지.
돈으로 힘들어지지 뭐.
근데 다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여기 일간하고도 안 주고, 그지? 일간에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국민한테 결국은 겁재가 탔다면은 우리 국민한테 거기로 가서 좋아지는 일이 안 생긴다. 여기를 또 이 터로 봐도 나쁘다. 이런 끝난 거 아니요. 이거는 가도 안 되고 갈 수도 없고, 지금 답은 그거야.
더불어민주당에서 밀어붙이잖아.
밀어붙이는 게 좋냐를 딴적에 우리가 나와야 되고 그것이 또 이루어져야 되는 거잖아. 말만 한다고 옛날에도 수도 없이 말을 했어. 툭탁하면 말하고 툭탁하면 말하고 뭐 조금 뭐 뭐 저거 하면 충청도가 그러니까 아주 항상 있잖아. 충청도가 중립을 지켜야 되는 이 충청도의 이 땅이 정책에 따라 옛날에 여기가 돈이 얼마나 올랐는지 알아? 그때가 언제야? 아마 노무현 시대일걸?
네, 그때 엄청나게 올라.
엄청나게 올랐었어. 그래갖고 다들 어, 그 세종시 그냥 뭐 땅 뭐 옆에 있는 땅들 있잖아.
세종시죠.
세종시 아니라도 그 옆에 있는 충청도 땅이 다 올랐어. 근데 어, 거기서 이제 늦게 산 사람들은 다 박살이 났어. 그래갖고 서로 완전히 땅, 이제 땅도 팔아먹지도 못하고 팔리지도 않았어, 여지껏. 그런데 다시 또 <clears throat> 응?
아파트가 일억 올랐다잖아. 일억. 일억까지 올랐다잖아.
일억이 오르는 그게 십 년이 지금 걸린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 사람들이 지금 일억 오른 것만 생각을 하잖아. 저번 달보다 지금 올랐다. 이 생각만 하는 거잖아. 근데 내가 알기로는 여기 있는 사람이 지금 안 왔잖아. 지금 세종시. 세종시에 있는 사람이 그때 이제 간 거잖아. 그 세종시로. 이 사람이 공무원이니까 걸로 들어갔잖아. 근데 그 아파트가 천지름 남아 도는 거예요. 그 많이 이제 다 갈 거라고 생각하고 아파트를 되게 많이 지었는데 서울 사람들이 안 가는 거예요. 출퇴근을 하는 거예요. 출퇴근하는 사람 천지야. 차가 온대. 그래갖고 그거 타고 왔다 갔다 뭐, 뭐 저 가면서 자든지 뭐 태워다 주니까 딱딱 앉아서 뭐, 뭐 콩나물 시루 차를 타는 것도 아니고 그래갖고 어, 출퇴근이 딱딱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니는 사람이 반, 그 동네에 있는 사람이 반 이래 이게. 그러면 생각한 거 같이 집이 수요가 안 일어나는 거야. 그래갖고 이게 점점 점점 처음에 들어갈 때는 많이 올 것이라 생각해서 월세도 되게 비쌌어. 가면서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떨어져 갖고 지금 일억 올려봤자 십 년 또 도돌이 펼 거야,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그러니까 오른 것이 아니고 회복한 것이라고 보면 돼요, 이거를. 어, 그리고 아직 그 주변의 땅은 회복도 안 됐어, 이게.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두 번은 안 속아. 간다 그랬다 안 가면은 완전히 바가지 쓰는 거잖아, 그지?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이루어지기가 여기 아니 안 해야 돼. 이 투기를 이쪽으로 하다간 큰일 나. 우리가 나한테 그런 거 물는 사람 되게 많았거든, 옛날에. 충청도 그 땅 물는 사람 많았어요. 그리고 몇 년 전에도 또 그런 말을 조금씩 비쳤어. 그래갖고 거기다가 선생님 여기 사놓을까요? 막 이러면서 내가 사지 말라 그랬어. 서울에다 한 평이라도 사라. 어, 서울에다 한 평 사지 뭐를 세종시에다가 그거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아직 미래도 불확실한데 거기다 몰라 사냐. 서울에다가 있으면은 그냥 한 평이라도 사라. 내 이랬거든. 그랬더니 막 아니 나한테 나도 사라 그러는 거야. 막 나보고도 사라는 거야. 선생님도 그거 사면은 좋아지니까 나보고도 사라 막 이러는데, 아니 내가 사지 말라 그랬는데 내가 살 리가 있겠나. 안 사지, 그지, 그거는. 그래갖고 하여튼 근데 지금 결과론을 몇 년이 지났잖아요. 그 결과론이 내 말이 맞은 거잖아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안 하는 게 우리도 좋은 거야, 이게. 이게 정뭐 세종시가 간다고 해갖고 같이 따라가는 사람들 이거 망하게 또 돼 있는 거야, 이게. 그 앞으로 또 생각해야 되는 게 뭐 있냐면, 왜 안 갈까 그럼 그 사람들이 가면 왜 안 될까? 만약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은 우리가 여기를 가는 게 좋냐, 거기가 갈까 이것만 봤는데, 만약에 이게 깨진다 그러면 왜 깨질까? 거기 안 갈 사람들이 못 갈 이유가 뭐냐를 또 찾아야 돼. 충미충이 깨졌기 때문에 이게 인성이 깨진 거야.
인성이 깨졌다 이거야.
그러니까 학군 때문에 안 가는 거야. 학군이 따라가라 그래도 거기서 잠깐 있잖아. 거기서 어디까지 다녀? 대학을 오려면 결국은 서울을 와야 되는 일이 생기는 거야, 이게. 그리고 세종시에서 공부를 해갖고 서울 학교 오기가 또 쉽지가 않아, 이게. 어, 그렇기 때문에 학군이 바라고 자식을 미래를 보는 사람들은 절대로 안 따라가고 서울에서 하나가 희생을 한다 이 말이야. 뭔 말이냐? 가면은 직장 다니는 사람만 다니고 다른 사람은 서울 살겠다 이거야. 애들하고 엄마는 여기서 살고 출퇴근을 하든지 아니면 주말 부부를 하든지.